일곱 명의 사상자를 낸 청도 열차 사고와 관련해 경찰과 검찰, 노동당국이 원인 조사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사고 당시 작업자들이 안전 공간을 충분히 확보했는지, 코레일이 업무 규정을 위반하진 않았는지 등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문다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전모를 쓴 작업자 일곱 명이 수풀이 우거진 선로를 따라 줄지어 걸어갑니다. 잠시 뒤 같은 방향으로 무궁화호 열차가 진입해 작업자들을 잇따라 치면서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과 국토부 등 합동감식팀은 사고 현장 주변에서 작업자 대피 공간이 있었는지와 코레일 측의 업무 규정 준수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했습니다. 감식팀은 수풀 등으로 열차를 피할 노반 공간이 부족했고 곡선 코스가 많아 사고 열차 기관사의 시야 확보가 어려웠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또 당시 작업자 일곱 명에게 열차 접근 경보 장치가 네 개만 지급된 경위와 정상 작동 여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확인 결과 좀 곡선 코스가 좀 많아서 실제 조금 육안으로 보기가 좀 그렇게 용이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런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
사고를 당한 근로자들은 코레일과 계약한 업무 외에 추가로 요청된 작업에 투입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폭우 피해가 속출하자 하청업체 직원들을 급하게 투입시키면서 안전대책이 미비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열차 사고로 숨진 희생자들에 대한 빈소가 경북 청도 대남병원에 차려졌습니다. 특히 숨진 하청업체 삼십 대 직원은 올해 입사한 신입사원과 외아들로 밝혀졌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또 취미생활로도 열심히 하고 그랬던 친구인데 너무 안타까울 따름 그래도 맡은 일 열심히 잘 하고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찰은 다친 작업자 다섯 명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며 상태가 호전되는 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문다애입니다.